진짜 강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세상을 이긴 자? 아닙니다. 자기 자신을 이긴 자, 그가 진정한 강자입니다. 오늘의 사자성어는 극기복례, 자기를 이기고 예로 돌아가라는 공자의 가르침입니다. 욕망과 감정, 충동을 이기고 예절과 도리, 본래의 도덕으로 되돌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극기복례입니다. 논어 안연편에서 공자는 제자 안연에게 말합니다. 극기복례 위인, 자기를 이기고 예로 돌아가는 것, 그것이 인이다. 일일 극기복례, 천하귀인언. 하루만이라도 극기복례를 실천하면 온 세상이 인의 길로 향하게 된다. 가르침은 어렵지 않지만 실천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더욱 값집니다.